부천상동시장 문화관광형시장 육성사업 중에서 그 보물십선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중점적인 어휘라든지 앞으로 그 진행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포럼 형식으로 논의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패널로 모신 분부터 제 오른쪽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참석해 주신 교수님은 부산디지털대학교 외식산업학과 박기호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디지털대학교 외식산업경영학과에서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박교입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다음으로 같은 부산디지털대학교 경영학과 김재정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지막으로 그 부산교육대학교의 미술교육과 정원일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패널로 참석해 주신 교수님들 다 보셨겠지만 이제 저희 시장에서 보물 10선이라고 이제 좀 경쟁력 있는 상품들을 10가지 선정을 해서 지금 관련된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라든지 시식회라든지 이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10개 점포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요. 2022년 올해 이제 이 문화관광형시장 육성 사업의 가장 중요한 사업꼭지입니다. 교수님들 세 분께서 충분히 어제부터 둘러보셨을 거로 보고 이제 여쭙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장 전체 좀 느낌이 어떠신지.
네, 우리 부천 상동시장은 우리나라 재래시장 중에서도 규모가 크고 굉장히 활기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재래시장에 오는 이유를 경기도에서도 조사를 했는데요. 결과를 보면 1위가 접근성이 좋아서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2위가 가격이 싸서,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신선하고, 그리고 네 번째는 단골이라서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현재 주 고객층은 50대 그리고 60대 층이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세대가 찾아오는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 사업을 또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젊은 층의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으로 방문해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야 하는 게 가장 시급한 과제로 보이는데요.
교수님 말씀 고맙고요. 최근 전통시장의 경향을 보면 먹거리가 상품의 중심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박기호 교수님 나와주셨는데요. 저희 시장의 좀 상품의 특징이라든지 이런 걸 좀 어떻게 보셨는지.
부천 상동시장이 제가 한 20대 때 여기서 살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접해봐서 알았는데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와봤는데 다채로운 이제 메뉴들이 많았고 그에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경쟁력은 있겠는데 안타까운 게 있다고 하면은 좀 더 우리 상동시장만의 재밌는 먹을거리가 좀 더 점포들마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 본다고 하면은 가볍게 간식거리를 입에 물고서 엄마랑 아이랑 같이 왔을 때 먹을 수 있는 20대, 30대 층들이 먹을 수 있는 메뉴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런 메뉴들이 좀 더 부족한 게 우리 상동시장만의 안타까운 게 있었고요. 중요한 것은 우리 상동시장에 있는 이 식당들이 서로 메뉴들이 겹치지 않고 그 메뉴들의 특징이 좀 더 잘 잡혀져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업은 사실은 이제 올해부터 내년까지 2년 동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품의 다양화, 특히 먹거리를 중심으로 하는 상품을 다양화하는 것도 저희가 좀 이 사업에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 문화 이런 단어와 좀 비슷하게 이제 디자인이라는 어휘 자체가 상당히 광범위하게 적용되고 있는데요. 디자인이 무엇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건 굉장히 이 시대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 시장에서도 결국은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마케팅의 한 수단이 되고 있어서 오늘 또 어렵게 정원일 교수님 모셨습니다. 정원일 교수님은 저희 시장이 좀 디자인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는지.
저는 우선 이 보물 10선이라고 하는 이 타이틀 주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물 10선의 각 업장마다 특이한 그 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전체적인 그 보물 10선에 대한 이미지를 하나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 이게 보물 10선에 속하는 가게다라는 어떤 소속감도 생길 수가 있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 보물 10선에 대한 이 캐치프레이즈는 아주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4, 5개월 전에 저희가 이제 신청을 받아서 뭐 전문 심사위원을 모시고 10개를 골랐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뭐 예를 들면 위생이라든지 또 맛이 어떤지 또 각 점포의 그 고객을 이렇게 응대하는 태도라든지 심지어는 미스터리 쇼퍼라고 그래서 계속 그 시장에 고객을 오는 분들이 이제 암행으로 물건을 사보기도 하고 다양한 이제 그 지표를 가지고 평가해서 사실 10개가 뽑힌 거거든요. 박기호 교수님 말씀대로 이제 이것들을 더 다듬고 이제 보석으로서 빛이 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과정은 앞으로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만들어지는 것으로서 팔리진 않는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마케팅, 디자인, 그 다음에 뭐 다른 여러 가지들 노력과 장치가 필요한데, 김재정 교수님한테 여쭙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는 한 50대에서 60대가 이제 주 고객을 이루고 있고요. 향후 이제 이 그 전통시장이 살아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의 큰 화두는 젊은 세대들이 시장에 오게 해야 된다.
어떤 좀 마케팅 기법이 있을까 이런 것도 뭐 저는 자문 좀 상담.
네, 아무래도 이제 포스트 코로나 언택트 소비에 익숙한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으로 방문해야 할 이유를 만들어야 되겠는데요. 가장 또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SNS 홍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릇에 가득가득 담긴 또 멋진 모습, 비주얼 이런 것들이 만족이 될 때 인스타그램 홍보가 또 활발해집니다. 만드는 장면을 보여준다든지 이런 게 있다면 그 유튜브의 숏 영상으로 또 올려지기도 하잖아요. 안타까운 점은 상인들의 평균 연령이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SNS 홍보에 대한 관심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가 있습니다. 고객들이 자발적으로 SNS를 하게 된다면 좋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보물 10선을 좀 더 다듬어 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온라인 마케팅으로 진입하기 위한 몇 개의 장벽도 사실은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정보 발신자로서 연세가 좀 많으신 그런 어려운 점도 있고, 또 이제 주 고객 자체가 아무래도 아직 뭐 앞으로 큰 목표가 되겠습니다만은 이제 젊은 층들이 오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저희도 이제 온라인 마케팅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디자인해야 될 게 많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를 들면은 반찬과 밥 이런 것들의 구조가 좀 다르기 때문에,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 외양에서 이게 뭐 보물 도시락이든 그게 <laughs> 뭐가 되든 이름이 정해지게 되면은 브랜드 디자인이 상당히 이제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요. 다시 원점에서 돌아가서 이 보물 10선 전체의 이제 디자인 아까 말씀하신 거를 조금 더 보강해서 조금 구체화해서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 좀.
예. 예. 그래서 디자인적인 문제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시장 각 점포마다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A라는 점포가 있는데 거기에 뭐 가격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세일, 뭐 상품에 대한 정보가 일목요연하게 전달이 돼야 되는데 너무 중구난방식으로 써 있다 보니까 굉장히 그 시각적으로 피로도를 주고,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정보를 어떻게 간략하게 전달할 수 있게끔 요약을 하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점포명도 사실 눈에 잘 띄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배너나 현수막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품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상품 진열도 좀 어떤 좀 체계를 가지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 그 센터장님이 만들어주신 이 보물 10선이라는 요 작은 카탈로그를 보니까 이게 사진도 잘 찍었고 이게 이미지가 좋으니까 이걸 활용해 가지고 보물 10선 그 각 점포마다 배너로 좀 활용하면은 그것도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됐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또 전문가시니까 그래서 같이 이 보물 10선을 잘 포장할 수 있는 아이덴티티, 전체적인 아이덴티티, 그리고 각 점포마다 간단한 로고, 예를 들어 지금 로고가 전혀 없으니까 청정한우든 호남 야채상회든 전체적인 아이덴티티를 구분할 수 있는 로고 디자인도 좀 선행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좋은 지적인 것 같습니다. 간판에, 돌출 간판에, 그 다음에 현수막에 각종 인증표라든지 POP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 시장뿐만 아니고 지금 전통시장이 다 이제 문제로 겪고 있는 하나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원인하고 좀 해결 방안을 아까 뭐 배너 같은 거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동선을 보게 되면은 점포 특성에 맞게끔 해놨기 때문에 전체적인 디자인 하에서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우후죽순으로 돌출 간판, 입간판, 그다음에 상품 디스플레이 간판, POP 이런 것들이 너무 중구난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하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보물 10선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전체적인 디자인, 그게 배너 디자인을 할 수도 있고 로고 디자인을 할 수도 있고, 이 프로모션을 할 때는 배너를 걸 수 있는 시설이 요즘에 다 돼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배너를 걸게 되면은 그런 축제 분위기도 살고 또 시장을 알릴 수도 있고 보물 10선에 대한 각 점포도 알릴 수 있고, 그래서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저희 상인분들 개성이 굉장히 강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포의 디스플레이도 좀 이렇게 개성 있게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때때로 좀 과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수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시장이 한 150여 개의 점포가 하나의 이제 통일성과 어떤 디자인 정책을 가지고 좀 움직여주면 좋은데, 만약에 이제 교수님께서는 소비자 입장, 뭐 장을 보는 이제 주부 입장에서 보신다면 좀 두 분이 생각하시는 그에 대한
예, 예.
네, <laughs> 네, 제가 주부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아쉬웠던 점, 그리고 개선 되었으면 하는 점을 좀 말씀드려 본다면, 첫 번째로는 상품의 질, 그러니까 맛이나 뭐 위생에 대한 신뢰, 이런 게 좀 뒷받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우리 그 보물 10선에 관련되는 <laughs> 예.
네. <laughs> 아무래도
위생이 중요하죠.
예, 예.
처음에 그 매장에 들어갔을 때 보여지는 그런 분위기들 있잖아요. 저 위생이라든지 뭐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것들, 소가죽을 위한 그런 소분 포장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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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재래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대파 한 단도 이만하고 <laughs> 그래서 도저히 저희 가족은 소화할 수 없는 그런 분량이 있거든요.
아, 예, 예. <laughs> 예.
바쁜 그런, 제가 주부이기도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온라인 마켓을 위한 앱 사용, 이런 것들은 정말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시 좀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시장에서 이 경쟁력 있는 10개 상품을 뽑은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도시락으로서 이제 시식회 하고 그 평가표 받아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이제 개선점을 다시 각 점포에 이렇게 피드백 해주는 이제 그런 행사였고요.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아, 이거 가격이 얼마냐. <laughs> 아직은 이게 이제 상품이 아니다, 사실. 그런 질문으로 봐서 저는 살짝 약간은 이게 궁금해 하시고 상품의 가능성도 있다고 느꼈거든요. 자유롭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좀 사업에 참고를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저께 시식회였으니까는 제가 시식회 음식을 먹어봤을 때 안타까운 것은 너무나도 양이 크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가지고 왔을 때 음식의 온도라든가 적합하지 않는 반찬 구성이 있다고 하면은 요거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게 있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딱 도시락을 받아보니까 일단은 박스가 보통 도시락보다는 한 2배 정도 돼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게 고급스럽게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야, 이거 도대체 뭐지? 그러면서 먹어보니까 상당히 또 음식 자체가 맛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조금 밥이 조금 식었다거나 뭐 이런 문제도 있었지만 뭐 그건 뭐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고, 어쨌든 젓갈도 그렇고 생선도 그렇고 돈가스도 그렇고 제 입맛엔 다 맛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메뉴도 좀 개발하면은 꼭 프로모션이 아니더라도 상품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예, 저는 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정원일 교수님께서 프로모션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저는 그 공원에 나가서 시식회를 하면서 이제 공원에서 프로모션을, 물론 그게 <laughs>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겠습니다만은,
공원에서 그런 이벤트를 하셨다고 했는데요. 그걸 정말 오프라인으로 하는 게 솔직히 비용도 많이 들고 인력도 많이 들기 때문에 자주 못하는 거지 효과는 가장 또 좋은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또 온라인으로도 연계될 수 있도록 오프라인으로 시식회에 참여한 모습을 해시태그를 해서 부천 상동시장 해시태그를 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상동시장에 왔을 때 지금처럼 추울 때 핫팩을 증정한다든지 손난로를 증정한다든지 이런 이벤트를 한다면 훨씬 더 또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박 교수님 어떠세요? 저희가 이제 그거를 어떻게 보면 음식 맛을 보시는 거잖아요. 맛있게 좀 그 선보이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공원에서 시식회가 있다고 하면은 이분들이 실제로 먹을거리를 직접 먹으러 오는 우리 시장 안에서 각 개별 점포에서 시식이 좀 될 수 있는 게 나와야 되는데요.
제가 안타깝게도 우리 상동시장을 방문을 했을 때 시식 코너가 있는 곳도 있었지만 없는 곳도 많았다는 게 좀 안타까운데, 예를 들어 본다면 홍어집이다.
네네. 네네네. 네.
근데 홍어집에서 홍어가 팔릴 수 있게끔 하려면은 우리가 잘 어울릴 수 있는 메뉴가 이제 조그마한 컵에다가 깻잎을 넣고서 홍어를 이쁘게 디스플레이 해놨을 때 한 입에 쏙 들어가면은 그 맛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는 한 잔을 먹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좀 어찌 본다고 하면은 이 메뉴가 괜찮겠네 해서 더 사갈 수 있는 그런 유인책이 될 수가 있는데, 적극적으로 소비자한테 알려야 되거든요.
네네네.
우리가 보통 백화점이나 마트에 가면은 시식 코너가 있는 이유가 당연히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 음식을 맛을 보는데 냄새가 어느 정도는 자글자글 나와야 되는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또 가족 단위로 지나가다 들리는 게 아니라 일부러 찾아오는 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그런 것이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융합이 참 여기서 적용할 수 있는 요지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가스와 무슨 뭐 총각 강정과의 만남, 그거 뭐 소분해가지고 이렇게 포장해서 들고 다닐 수도 먹을 수도 있고, 또 이것도 밀키트로 또 개발할 수도 있고, 예.
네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이 보물 10선에서의 그 다채로운 융합이 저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좋은 지적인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각 패널께서 오늘 돌아가시면서 크게 그냥 음식, 경영, 마케팅, 운영, 그 다음에 디자인 이런 것들을 좀 요약해 주시면 저희가 시장 발전과 향후 저희 사업을 위해서는 귀중한 자료로 좀 쓰겠습니다.
네, 저는 상동시장에 우리 보물 10선을 갖다가 좀 더 발전적으로 더욱더 생각을 해야 된다면은요. 우선은 저는 늘 그런 것 같아요. 전통시장은 먹을거리, 볼거리, 살거리, 이게 3대가 잘 어우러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먹을거리가, 우리 보통 시장 가는 것은 배고프고 가지고 싶은 게 있으면은 사는 것인데, 이런 게 우리 부천 상동시장만의 특징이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위생적인 거.
예, 네.
위생적이지 않으면은 절대 먹을거리가 맛있어 보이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 표시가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게, 이게 아쉽다는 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소비자들한테 대하는 이 서비스 태도, 이 세 가지를 좀 더 한번 고민해 보시면은 저는 충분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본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품과 서비스의 질, 친절한 응대라든지 카드 결제에 대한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위생에 대한 신뢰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예, 저는 디자인적으로 이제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처음 보는 이미지가 너무 산만하다. 이제 그 산만한 이유는 정보가 너무 많다. 이거를 어떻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할 수 있을까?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각 업종마다 그 상품을 디스플레이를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하면 좀 일목요연하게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하고 하는 그런 디자인이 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상품마다 라벨 디자인들이 좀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으니까 이 보물 10선이라고 하는 이 타이틀을 가지고 뭐 해도 좋고, 따로 그 각 업장마다 그런 라벨 디자인이 좀 됐으면 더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희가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오늘은 뭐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 시장의 크게는 보물 10선뿐만 아니고 저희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귀한 시간들을 내주셔서 제가 마음 깊이 새기고 정말 시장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매듭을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겨울이 시작됐지만 곧 또 봄이 온다는 것도 저희가 다 알고 있어서 우리 시장도 이제 지금은 겨울이지만 곧 봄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토대로 해서 시장에 정말 무궁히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패널 교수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부천 상동시장에서 그 보물십선을 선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보물이라는 거는 본래 이제 깊은데 숨겨놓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희 시장의 보물은 이제 한 반 정도 <laughs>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한 보물로 이제 더 빛나게 하기 위해서 맛이라든지 디자인, 점포, 그 다음에 이제 고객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다듬고 있는 지금 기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본질적으로 이 보물의 상품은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오랜 동안 우리 상인분들께서 이제 갈고 다듬은 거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기대하셔도 좋겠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국에 계시는 우리 시장을 사랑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 자세한 상품이나 오셔서 드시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이제 멀리 계신다면 유튜브에서 그 내용들을 아주 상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시고 마음을 가다듬어 주시고 저희 시장 꼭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